자, 이번에는 sphere의 볼륨을 생각하는 건데요. 이 sphere의 볼륨은 네, 포 파이 over 쓰리 r cubed인 걸 우리가 알고 있는데 우리가 surface area는 네, 포 파이 r squared잖아요. 그러니까 둘 사이를 보면 어떻습니까? 네, surface area에 원 over 쓰리 r을 곱해주면 우리가 볼륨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왜 이런 relation이 생기는지 한번 고민해봐라 라고 되어 있는데 밑에 설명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죠? 네. 어, radius R인 sphere에 circumscribed 되는, 이 안에 inscribed 되는 그런 polyhedron을 생각해 보라는 거죠. 무수히 많은. 그쵸? 자, 이걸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냐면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이런 걸 생각해 보는 거예요. 네. 여기에 뭐 예를 들면 음, 네. 뭐 이런 식으로 polyhedron인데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요것이 센터를 기준으로 네, 이 바깥쪽으로 쉽게 말해서 그냥 이렇게 무수히 많이 뻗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는 뭐랑 비슷하냐면 우리가 앞에서는 어떻게 했죠? 이 안에 서클의 area를 찾을 때 이 안에 이런 섹터가 수없이 많은, 많은 섹터가 있다라고 생각해서 결국엔 얘를 triangle로 approximation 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요 height를 결국 R로 본 거죠. 네. 그래서 앞에서는 circle area를 approximation 하는 방법으로 생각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이 sphere의 센터에 vertex를 가지는 수없이 많은 네, polyhedron을 생각하는 거죠. 자, 그럼 이거를 하나 생각해 보면 base area를 A라고 잠깐 생각해 보면 A에다가 뭐 할 거예요? Height가 뭐가 되겠죠? 네, 아까 우리 이거 그냥 height를 R로 봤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Sphere의 radius R을 height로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콘에 해당되는 것처럼 vertex 피라미드 모양이잖아요. Hedron이니까. 그러니까 one third 해줘야죠. 그래서 요 하나의 볼륨은 네, 원 over 쓰리 에이알이 되는데 이런 게 몇 개 있어요? 무수히 많죠. 그래서 우리가 그 전체 개수를 n이라고 하면 간단하게 해서 요 하나의 polyhedron의 base에 해당되는 area를 n만큼 곱해주면 결국 어떻게 되나요? 요거는 수없이 많은 polyhedron을 sphere 안에 우리가 가득 채운다라고 생각하면은 어떻게 되죠? 네, 전체 surface area랑 같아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surface area에 원 over 쓰리 r times를 해주면 sphere의 볼륨이 될 것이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